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중국어 차이나프렙의 유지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유지현의 차이나프렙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러분들 동영상 강좌를 수강을 신청하신 분들은 제일 먼저 발음편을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발음편은 일 강에서 오 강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 안에 중국어의 기본적인 구조, 그리고 자음과 모음의 발음법, 그리고 성조의 발음 요령, 경성의 발음 요령 등이 다 들어있습니다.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다음에 이것이 완성이 되고 난 다음에 회화편으로 넘어가 주십시오. 그리고 각 강마다 복습편이 있는데 복습편을 또 나중에 몰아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. 일 강을 마쳤으면 바로 이어서 복습편을 들어주시고 이 강 뒤에 이 강 복습편, 이렇게 바로바로 복습편은 그날 공부한 내용을 축약해 놓은 것이니까 바로 이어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는 회화편으로 바로 들어가 주십시오. 단어편으로 가지 마시고 발음편이 끝나신 분들은 회화편으로 바로 가주세요. 그래서 회화편 일 강에서 십오 강까지를 한 강좌 한 강좌 진행하시면 됩니다. 역시 복습편이 있는데 이 복습편도 여러분 한 강좌가 끝나면 바로 복습편을 그날 당일날 공부하신 당일날 곧 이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머릿속에 체계가 잡히고 예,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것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. 단어편은 여러분들이 회화편을 공부하시는 틈틈이 봐주시면 됩니다. 동사편과 명사편, 형용사편 세 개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 단어들을 실어놨으니까 회화편 공부하시는 틈틈이 단어편을 많이 공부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특히 각 강마다 숙제가 나갑니다. 문장 만들기 숙제가 나갈 때 그 문장 만들기의 단어들을 이 단어편, 기초 단어편에서 제가 단어들을 많이 채택을 해놨으니까 그것을 만드실 때 단어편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. 그리고 처음부터 전체 과정을 두 달 만에, 이 개월 만에 한 번만 전체적으로 끝내고 나서 아, 나 차이나프렙 다 들었어 라고 하지 마시고 부지런히 하루에 한 강씩을 들으셔서 처음부터 끝까지의 전과정을 적어도 두 번 내지 세 번 반복해서 들어주십시오. 처음에 안 들리던 내용도 두 번째 들으면 또 들리고 세 번째 들으면 또 새로운 내용이 들리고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. 놓치지 마시고 모든 내용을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두 번, 세 번 반복해서 들어주시는 것이 정말 효과적인 학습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, 이 유지현의 차이나 프렙은 특별히 달리 교재가 따로 마련된 것이 아니라 각 강마다 제공되고 있는 강의 노트가 여러분들의 교재가 됩니다. 교재 없이 강의 노트를 다운받으셔서 그 강의 노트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적으시고 숙제는 직접 하시면서 답과 맞춰보시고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아주 체계적인 중국어 완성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엠피쓰리 제공해 드립니다. 우리가 다루고 있는 전체 강좌에서 다루고 있는 모든 문장들을 엠피쓰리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이 엠피쓰리를 정말 소중히 여기시고 많이 많이 들어서 진짜로 막 테이프가 늘어날 정도로 내가 많이 들었다. 나 그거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많이 들었다 싶을 정도로, 예, 여러분들이 아, 이 다음에 무슨 말 할지 알아. 이 다음에 어떤 문장이 나올 거야 라고 하실 정도로 그렇게 엠피쓰리를 사랑해 주십시오. 엠피쓰리에 단어편도 함께 올려놨으니까 단어편 따로 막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엠피쓰리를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단어도 저절로 습득될 수 있도록 성조도, 경성도 엠피쓰리를 통해서 예, 따라 하시면서 내 것으로 만드시면 유지현의 차이나 프렙을 효과적으로 백 퍼센트 활용하게 되실 겁니다. 자, 이 사용 설명서에 근거해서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요. 모르는 거, 질문사항, 궁금한 점은 공부 질문하기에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